경북신문티비 뉴스입니다. 지난 십사일 상주 영천고속도로에서 이른바 도로 위 암살자로 불리는 블랙아이스로 인한 교통사고가 발생해 일곱 명이 숨지고 서른두 명이 다쳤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이날 오전 네 시 사십사 분께 경북 군위군 소보면 달산리 상주 영천고속도로 상행선 영천 방향 이십육 킬로미터 지점에서 화물트럭 등 차량 열 대가 연쇄 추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뒤따라오던 차들이 미처 사고를 발견하지 못하고 계속 추돌하면서 차량 총 이십여 대가 파손됐습니다. 사십 분쯤 뒤인 다섯 시 이십칠 분께도 이 킬로미터 떨어진 하행선 상주 방향 삼십 킬로미터 지점에서도 이십여 대의 차들이 연쇄 추돌해 한 명이 사망하고 열여덟 명이 다쳤습니다. 사고는 새벽에 내린 비가 노면에 얼어붙어 이른바 블랙아이스가 생겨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경북소방본부는 불은 오전 일곱 시께 모두 진화됐지만 사고차들이 뒤엉켜 소방차와 구난차가 접근하지 못해 진화와 구급에 어려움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철저한 조사를 통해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을 강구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티비 이원재 기자였습니다.